주인공이 어떤 역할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빛나는 경기가 되는 것이 스포츠죠. 칠십일 킬로그램 결승전, 전남의 김정민 홍코너, 대전의 김도진 청코너 경기죠. 결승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오영범 상임 심판이 주심을 맡았습니다. 자영 경기는 저렇게 태클로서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 자영이죠. 자, 역습을 해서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대전의 김도진 선수. 자, 십자가 돌리기 잡고 있습니다. 십자가 돌리기! 십자가 돌리기를 잡기 위해서 저렇게 다리를 발목을 십자로 꼬고 있죠. 자, 잡았습니다. 돌아가죠. 이 점을 획득해서 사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청코너 대전의 김도진, 빠져나오고 있는 전남의 김정민 선수.
대구 광역시 선생님
자, 엉치거리 사 점을 획득하면서 폴 자세를 가고 있는 전남의 김정민 선수.
대구 선생님 진행석에 올라주세요.
자, 멋진 엉치거리죠. 엉치거리를 멋지게 성공해서 감독을 짓고 있는 전남의 김정민 선수. 폴 역전승을 하고 있는 전남의 김정민 선수였습니다. 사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멋지게 엉치거리를 성공함으로써 폴까지 연결시키면서 경기를 역전승 폴승으로 금메달을 획득하고 있는 전남의 홍코너 칠십 킬로그램 김정민 선수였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레슬링장을 찾아주신 내빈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광주 금무중학교.